아니나 집단적으로 완전히 반발 샀잖아요. 어? 사회주의도 무료가 못하는데 어떻게 어? 자본주의에서 무료가 있냐고. 자본주의는 무료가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명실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하루하루 정말 믿기지 않는 삶을 살고 있는 저로서는 정말 지금 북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무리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해도 어, 직접 체험하지 않고는 믿지 않는 일들이 많습니다. 북한에서 여기서 무료로 공부시켜준다, 이 말을 절대 믿지 않습니다. 제가 그때 북경에 있으면서 거기에 있는 교수님들이라든가 유학생들한테서 들어서 그때는 중학교까지 무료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태국에 있을 때 요걸 딱 말했다가 아니나 집단적으로 완전히 반발 샀잖아요. 어? 사회주의도 무료가 못하는데 어떻게 어? 자본주의에서 무료가 있냐고. 자본주의는 무료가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분명히 무료라고 들었는데 이게 하나 딱 나와가지고 제가 하나쌤한테 물어봤잖아요. 여기 중학교까지 무료가 맞냐고. 아까 맞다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억울했던 마음을 한번 그 풀은 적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중국에서 이렇게 살고 이렇게 한국에 와서도 믿지 못하는데 지금 북한에 이렇게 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 믿지 못하죠. 또 두 번째는 무료 급식입니다. 학교에서 무료 급식도 주고 또 노숙인들한테도 무료 급식이 나가잖아요. 그리고 어르신들 무료 급식. 사실은 북한에서는 꿈도 못 꿉니다. 이렇게 말하면 또 에이 거짓말 수네 또 이렇게 나옵니다. 북한 사람들은 여기 올 때까지 자본주의는 모든 게 돈이 맞는, 돈밖에 모르는, 돈이 있어야 살 수 있는 곳, 그런 곳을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와보니 무료로 다 학교 다니면서 또 밥도 무료, 또 하, 이런 또 봉사하는데도 무료로 이렇게 급식소가 있어가지고 어르신들이 밥을 먹고, 참 그걸 보면 복지라는 게 북한에는 사회주의, 사회, 사회주의가 제일 일상에서 살기 좋다고 하는데 제가 와봤을 때는 사회주의보다는 예, 민주주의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어려운 사람들한테 쌀도 지원하잖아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저도 여기 다 오면 우리가 처음에는 기초수급자로 있거든요. 아니 쌀을 이렇게 거의 무료다시피 엄청 싼 가격에 주잖아요.
북한 분들한테 쌀을 공짜로 이렇게 거의 공짜다시피 준다고 하면 우리가 북한에서는 한 달을 벌어도 쌀 일 킬로그램도 사기 힘들거든요. 믿지 않을 것입니다. 진짜 믿지 않죠. 아이고, 아무리 잘 사는 뭐 나라라 해도 어떻게 쌀을 그렇게 싼 가격에 줄 수 있냐. 아, 여기 오니까 진짜 첫째는 우리 북한에서는 식이주 문제가 제일이잖아요. 오자마자 식이주 문제가 다 풀리는 거예요. 한평생 꿈을 꾸고 있던 그 식이주가 오자마자 풀리는데, 저는 대한민국 오면서도 앞으로 어떻게 살지, 뭘 먹고 살지, 어떻게 일하지, 진짜 어, 북한에서는 정말 돈이 만능 세계고 우리 같은 게 가면 정말 살 수가 있을까 할 정도로 나라에서 복지라는 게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서민들한테 다문화 가족이라든지 소득에 따라서 복지가 형성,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야, 북한 같으면 이렇게 말하면 야, 후라이 까지 말라고 그러, 그러거든요. 그리고 여행입니다. 저도 중국에 그렇게 있으면서 유학생들 만나고 뭐 이렇게 다 만나도 여행을 자유롭게 간다는 말을 듣긴 들어도 사실 믿지 않았어요. 그렇게 잘 산다는, 우리가 볼 땐 중국 엄청 잘 살잖아요. 중국도 어디 가려면 뭐 집을 보증 세워놓든지 뭘 보증 세워놔야 다니거든요. 그런데 대한민국은 여권만 있으면 여권에다가 내가 돈을 벌어서 마음대로 가고 싶은데 갈 수 있다? 북한 사람들한테 말하면 뻥이나 치지 말라고 막 이렇게 말할 겁니다. 제가 이렇게 나이 먹어가지고 이게 예, 비행기를 타고 다니면서 자유롭게 이렇게 다닐 수 있다고는 꿈도 못 꿨는데 지금은 제가 꿈도 못 꾼 일이 다 현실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차를 몰고 다니면서 집에 밥가마, 정말 참 말이 나오는 밥가마에서 밥을 하고, 어? 다 빨래를 하면 빨래가 되고, 건조기에 딱 여면 말라서 나오고, 청소기 돌고면 이것도 막 이렇게 돌구는 게 아니라 내가 막 힘들게 청소를 이렇게 청소기 가지고도 이렇게 막 움직이는 게 아니라 로봇 청소기 하나 딱 이러면 혼자서 싹 돌아가면 어? 청소해주고, 또 로봇 물걸레 청소기도 있어서 쫙 돌아가면 물걸레질까지 해주니 제가 아마 전생에 아, 많, 많은 덕을 쌓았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세상에 와서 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하루하루 이렇게 살면서 생각하는 게 우리 탈북민들이 와서 개개인이 이렇게 느끼고 이런 감정은 다 똑같을 겁니다. 내가 여기 와서 힘들게 살면서 어, 모든 게 보람이 있잖아요. 뭐가 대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오길 참 잘했고 하루빨리 통일돼서 우리 북녘에 있는 우리 동포들도 똑같게 이렇게 좀 누리고 살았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아, 정말 오늘도 이렇게 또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